역시 장사꾼 트럼프였습니다. 주한미군을 철수하려는 진짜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이 있죠. 한국 방산의 세계적 영향력이 너무나 커지자 유럽이고 미국이고 시기 질투를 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한국의 체급이 너무나도 커지자 트럼프의 진정한 목표는 역설적으로 한국의 핵잠수함을 포함한 핵전력을 판매하기 위함이라는 것이 확인됐는데요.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그리고 현재 미국은 한국의 상황에 왜 기겁할 수밖에 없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는 방위비 압박 및 왜 미국이 무상으로 강대국인 이들을 지켜줘야 하냐는 이유를 명분으로 해외 주둔 미군 감축을 협박으로 상식을 넘어선 수준의 방위비를 요구하며 세계의 경찰 타이틀에서 손을 떼고 있습니다. 동맹국이 스스로 자국을 지키면서 미국의 국방 예산을 조금이라도 아끼자는 전형적인 사업가 방식으로 동맹국과 미국 사이의 관계를 재설정하는 것이 트럼프의 정치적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과거에 한국이었다면 호구처럼 막대한 방위비 분담금을 뜯겼을 수도 있지만 최근 들어서는 미국은 한국에게 더 이상 많은 돈을 뜯어낼 수 없겠다는 생각을 하며 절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대한민국은 대한제국 시절부터 유례없는 잡식성으로 자유진영과 공산진영, 제3세계를 가리지 않고 쓸만하다고 생각되는 무기는 미국, 유럽, 러시아를 가리지 않고 덥석덥석 집어사갔습니다. 게다가 북한이라는 명백한 적군과 대치 중이기 때문에 도입 규모도 상당하며 구매하는 장비들 하나하나가 최신형이거나 준 최신형급이다 보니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한 고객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전세계 방위산업체들의 제일 가는 큰손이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던 거죠. 한국이 무기시장의 독보적인 큰손이 되어버린 후 한국이 무기 도입 사업을 한다고 하면 그 순간 전세계 각국 방산업체 간의 총력전이 벌어지고 그 과정에서 온갖 기술 이전 약속과 도입가 할인이 발생했는데요. 그 중에 미국은 어떻게든 한국의 무기를 팔아먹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습니다. 과거 한국이 무기를 도입하는 정석적인 패턴이 있었는데요. 한국이 무기를 평균보다 값싸게 사려 한다. 미국이 거절한다. 미국이 거절하자 한국은 미국 대신 프랑스 등 다른 나라의 비슷한 성능의 무기를 구입하려고 한다. 한국이 다른 나라에서 무기를 구매하려는 상황을 보고 미국은 어쩔 수 없이 다른 나라와 무기 거래가 성사되기 이전에 빨리 가격을 내려 한국에게 무기를 판매한다. 이것이었죠. 그런데 미국은 한국의 무기를 가장 많이 팔면서도 기술 이전에 대해서는 탐탁지 않아 했는데요. 일례로 한국은 2005년부터 2012년까지 F-15K를 도입하면서 관련 기술 이전을 약속받았는데 2011년까지 기술 이전 진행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당시 2조 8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F-15K 전투기를 도입하는 대가로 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기로 했는데 2011년 당시 방위사업청이 발표한 기술 이전 현황 자료에 따르면 미국으로부터 기체 분야에서 54개, 엔진 분야에서 5개의 기술을 이전받기로 했지만 기술 이전이 완료된 것은 59개 중 24개로 41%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F-15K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처음 합의했던 절충교역 합의각서 자료에 따르면 2010년까지 미국으로부터 받았어야 할 절충교역은 총 28개였는데 2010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2개만 이행됐고 나머지 93%에 해당하는 26개의 기술은 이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동맹인 미국이 저런 태도로 나오자 국민들은 우리의 자주 국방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죠. 그리고 지금 한국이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방산 강국이 된 시점에서 미국 내 군 관계자들로부터 굉장한 후회가 쏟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미국의 기술 지원을 받지 않았음에도 한국은 육해공 가리지 않고 자체 군함 건조와 잠수함 건조부터 현무미사일과 같은 탄도미사일, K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 그리고 초음속 스텔스 옵션이 가능한 KF-21까지 자주 국방 시스템을 완전히 갖추었을 뿐 아니라 그 성능이 매우 뛰어나 방산 수출 강국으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국에서는 이제는 한국이 매년 수십조 원 규모의 미국산 무기를 사는데 쓰던 돈을 더 이상 쓰지 않아도 된다며 독보적인 큰손이었던 한국을 잃게 되었다며 큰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미국 입장에서는 더욱 비상이 걸렸다는 평가가 나오는 게 앞으로 한국이 더 이상 미국 무기를 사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 미국산 무기를 구매해야 하는 잠재적인 고객 국가에게까지 한국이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무기를 판매하기 시작해서 미국은 더더욱 무기를 못 팔아먹는 상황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에 미국 일각에서는 처음부터 한국에게 기술 지원을 하여 한국산 무기의 기술 소유권을 쥐고 있었다면 오히려 미국의 방산 수출 시장을 지킬 수 있었을 것이라며 기술 이전에 미온적인 태도를 취하며 무기만 왕창 팔아오던 것을 후회하고 있는 상황에 이른 것이죠. 그리하여 장사꾼인 트럼프가 주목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트럼프 최측근의 인터뷰에 따르면 트럼프가 한국의 기술 국산화와 자주 국방 능력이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다고 판단해 이제 한국에게 엄청난 양의 무기를 판매해서 돈을 버는 건 한계라고 판단하고 궁극적으로 한국에게 핵잠수함 판매를 제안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트럼프는 진지하게 한국 같은 나라가 핵잠수함과 핵무기가 있다면 더 이상 천문학적인 국방비를 들여 미군이 주둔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고, 그리고 여기서 트럼프의 진정한 속내는 한국이 이번에도 핵잠수함을 자체 건조하는 경우 앞으로 핵잠수함 관련한 돈을 받아낼 수 없기에 한국에게 인심을 쓰는 척하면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근거로 호주의 사례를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 호주의 오커스 핵잠수함 계획은 미국산 핵추진 잠수함 5척을 인도받고 8척의 핵잠수함을 직접 건조한다고 하는데, 호주는 이 13척의 핵잠수함 예산을 무려 300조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는 KF-21 전투기를 무려 3,000대를 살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오죽하면 호주 내부에서조차 미국으로부터 덤탱이를 썼다고 표현할 정도이며 핵잠수함이 아무리 성능이 좋다지만 300조나 되는 돈을 들여서 핵잠수함이 필요하냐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집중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미 방산기술이 최상급으로 올라온 한국이 스스로 전투기도 개발하고 스스로 군함도 개발하고 말 그대로 있을 건 다 있어서 더 이상 무기를 팔아먹지 못하게 되니 궁극적으로 핵잠수함을 끼워 팔기 위해 호주처럼 어마무시한 경제적 이익을 얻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이런 계획이 완전히 물거품이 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잠수함 전용 원자로 개발 사업을 이어받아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이미 핵잠수함 설계를 끝낸 것으로 밝혀졌고, 즉 남은 단계는 원자로 시제품을 직접 제작해 잠수함에 탑재하는 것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우리는 순수 국내 기술로 일체형 원자로를 개발한 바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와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는 소형 원자로 사업이 그것입니다. 즉 독자적 원자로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셈이며 따라서 한미원자력 협정에 근거하면 20%의 저농축 우라늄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핵잠수함을 한국 단독 기술로 개발하는 게 가능한 일이 되죠. 말 그대로 조건만 충족되면 일사천리로 핵잠수함마저 뚝딱 만들어지는 단계에 놓인 상황인 것이죠. 이런 한국에게 미국이 핵잠수함을 판매하겠다는 건 호주처럼 300조 원 1년 국가 예산의 절반가량을 미국에 달라는 소리나 다름없다는 것이며 기술이 있는 한국이 미국의 무리한 요구를 들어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한국이 설계한 핵잠수함에 탑재되는 원자로는 일찍이 1994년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핵잠수함 도면을 100만 달러에 구매했고 러시아 핵잠수함에 탑재되는 원자로 기술과 설계도를 넘겨받아 언제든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한국이 지난 10년 전 설계 완료한 핵잠수함에 탑재되는 소형 스마트 원자로는 러시아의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를 베이스로 설계되기도 했죠. 이후에도 한국은 한국수력원자력의 연구기관으로부터 기술력 1위, 2위로 평가받는 미국과 러시아의 기술을 자세히 분석하고 개량해 지금의 한국의 스마트 원자로 연구에 적극적으로 탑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우리나라가 원자력 발전소를 운용하면서 핵연료는 매우 많지만 이런 핵연료를 농축시켜서 무기나 핵잠수함에 탑재하기 위해서는 재처리 기술이 필요한데 이 역시 국제사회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걸림돌이 있습니다만, 트럼프의 최측근이자 오른팔인 마이크 폼페이오는 최근 인터뷰에서 한국 내 주한미군 철수 이슈에 대해 답변하는 도중 한국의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면 재처리 기술과 핵무장부터 핵잠수함 도입까지 안 될 이유가 있겠냐고 언급했고, 게다가 프랑스 측이 한국과 핵폐기물 재처리 기술을 비롯한 국방기술 협력 의향이 있음을 시사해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한국 방산은 이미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고 일방적으로 호구가 되지 않고 뚝심있게 일어설 방법이 얼마든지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여 더욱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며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